샤바샬롬.
샤바샬롬.
오늘도 좋은 우리 토요일입니다. 내일 또 종려주일을 앞에 두고 오늘 이렇게 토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오늘은 우리 헬라어 강좌 스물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을 읽고 있는데, 우리 지난주에 읽었던 일 장 이십구 절, 예수님께서 이제 등장하시니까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해서 이데 보라라는 말씀이었고, 아이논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한 후에 세례 요한 자기 자신보다도 앞서, 자기는 이 메시아보다도 육 개월 앞서 태어난 분이지만은 본래는 이, 아, 이분께서 하나님은 영원 무궁토록 옛날, 아, 태초부터 계셨던 분으로 지난주까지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일 절 말씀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겠죠. καὶ ἐγώ οὐκ εἶδεν αὐτόν. 여기 καιγώ라는 것은 and라는 말, και라는 말과 그리고 ἐγώ라는 말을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 καιγώ는 그리고 나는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καὶ 이런 거. 나는 οὐκ, 근데 not 알지 못한다. εἶδεν 그분을 알지 못했, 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καὶ ἐγώ οὐκ εἶδεν αὐτόν. 그러나 ἀλλὰ 할 때에 이게 본래가 ἀλλά, 이게 알레프 알레, 여기 알레프가 있어요. 근데 요게 apostrophe S를 이렇게 함으로 이게 알레프, 아, 알파를 이제 생각합니다. 그러나 왜냐하면 그 다음에 모음이 오기 때문에 이게 알 히나 이게 이제 가능합니다. 그러나 ἵνα는 뭐뭐를 위해서 in order that φανερῷ τῷ Ἰσραήλ. φανή라는 것은 드러났다, 계시되다 이런 뜻입니다. φανερῷ, reveal. 그분이 θέ라는 것은 수동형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 세상에 드러났다. 또 우리 다른 영어로 보면은 made, made, uh, manifest 이렇게 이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계시됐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누구에게? To Israel, 이스라엘에게 주님이 계시된 겁니다. 나타나신 겁니다. 이거를 φανερώθη라고 수동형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φανερώθη τῷ Ἰσραήλ, 이스라엘에게 드러나시는데 어떻게 드러났냐 하면은 διά 뭐뭐를 통해서 through 혹은 by 이런 뜻입니다. 어떤 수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τούτῳ, τούτω라는 게 그분의, ἔλθον, 이분이 오심으로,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게 ἔρχομαι, 이게 이제 ἔρχομαι가 이제 원형인데 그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심이에요. 우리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신본주의적인 정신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이 세상에 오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있는 표현 그대로 그거를 사도 요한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분이 오심을 통해 가지고 오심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이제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할 때 그 표현이에요, 이게. 요것을 우리가 헬라어로 다시 읽어보고 우리 다시 그 정리하겠습니다. Καὶ ἐγὼ οὐκ εἶδεν αὐτόν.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지 못했습니다. ἀλλά 그러나 ἵνα φανερωθῇ τῷ Ἰσραήλ. 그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기 위해서 알려지신 거예요. 뭐를 통해서? διὰ τοῦτο ἦλθεν. 그분이 오심으로, 그분이 이스라엘에 오심으로 이제 이스라엘에게 알려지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 주님이 여기에 이제 계시되셨습니다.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여기 이제 문장이 끊어지고 그 다음 ἐγώ 저는 ἐν ὕδατι 물로 ἐν은 어, in 그리고 ὕδατι는 워터입니다. 워터 물. 이 물로 통해서 βαπτίζων 내가 세례를 주고 있습니다. 침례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여기서 그가 물로 침례를 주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그 다음에 이제 πνεῦμα 이게 성령의 이렇게 성신의 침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로 저는 세례를 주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물로 침례를 준 분하고 성령으로 통해서 침례를 주는 것하고 완전히 격이 틀리는 겁니다. 그 저는 하나의 예비자에 불과합니다. 또 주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사람의 전령에 불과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가. 그래서 그러나 우리 주님은 스스로 오심을 통해서 ἔλθον, 이 세상에 오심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자기 자신을 드러나셨습니다. 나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그분이 스스로 메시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드러나셨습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삼십이 절에 καί, 아까 여기 나온 대로 καί, καί 지금 나오잖아요.
칼.
καί, 그리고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καί는 여기에 있는 말의 순접어로 그리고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 이게 ἐμαρτύρησεν, ἐμαρτύρησεν은 것은 증거하다, 알리다 이런 뜻입니다. Bear record, bear record. 요거는 증거하다는 뜻입니다. 누가 증거했느냐? 요한이, 사도 요한이 아니라 이때는 침례 요한입니다. 아, 미안해요. 사도 요한. 이게 지금 이 요한복음을 쓰고 있는 요한이 이분을 증거를 하는데 λέγων, saying, 가라사대 혹은 어, 이르되라는 saying, λέγω, 이게 말을 하다 여기에 동명사입니다. λέγων 이러면은 어, 이르기를 이런 말이에요. 뭐라고 이제 있냐면 ὅτι, ὅτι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주기도문에서도 우리가 쭉 이렇게 고백하다가 다만 저희들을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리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원합니다 할 때, 그때 나라 이거 할 때 그 앞에 이거 ὅτι가 있어요. ὅτι.
왜냐면.
그래서 옛날에 이것은 우리가 왜냐하면 그거를 뭐라고 했냐면 대개라고 이렇게 우리가 아, 그, 어, 대개라고 한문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 대개라는 것은 뭔가니 큰 세계라는 뜻이죠. ὅτι라는 게 우리로 요즘으로 말하면 for, 왜냐하면이라는 말이에요. for. 어? 그러니 이 중국 번역은 이거를 대개라고 번역함으로 그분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무궁토록 엄청난 이것을 속령하고 있는 이런 것이 대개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요즘 우리 아, 찬송가에도 보고 이렇게 주기도문을 번역한 데 보면 대개라는 말을 빼버리고 맙니다. 이거는 왜 뺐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우리 현즘 현대말로 하면 왜냐하면 이게 집어넣어야 됩니다.
음.
이 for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 우리 히브리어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히브리어에도 뭐뭐 할 때 보면은 키라고 그렇게 나와요. 키. 요거는 왜냐하면 이와 같이 και라는 이 말이 상당히 중요한 말이고, 그 다음 ὅτι라는 말이 대개, 왜냐하면 이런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τε θεάμαι τὸ πνεῦμα 이런데 이 πνεῦμα 그게 이제 아, 성령님께서 이렇게 이제 내려오시는데 καταβαίνον descend입니다.
같아.
Descending.
누구에게? 우리 성령님께서 이렇게 내려오셨는데 뭐까지 내리냐면 뭐뭐와 같이, 호스는 like입니다. Like. Like인데 περιστεράσεν이란 말이 pigeon이에요. 비둘기 같이 이런 말입니다. 영어로서는 dove라고 그러죠. Dove. 날짐승 가운데서 이렇게 그 정결한 그런 날짐승을 표현할 때 비둘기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 날짐승 가운데서 이 하나님께 열납되는 예배를 드릴 때는 이 비둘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비둘기는 인상이 순결합니다. 정결합니다. 정직합니다. 그리고 어, 순종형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옛날 일 차 대전 때만 해도 우리가 그때는 이 뭐 전보를 친다든가 전화 시스템이 없을 때예요. 그때는 적들에게 포위를 당했던 우리 아군에게 메시지를 보낼 때에 비둘기를 사용했습니다. 비둘기에 딱 뒷다리에 메시지를 딱 넣고 비둘기야 너 저기 갔다 오너라 이러면 그 포로되어 있는 우리 아군에게 정확하게 갑니다. 가지고 비둘기가 딱 거기서 메시지를 하고 거기 또 메시지를 이쪽으로 해서 우리 지금 상황이 이러니 어느 쪽으로 좀 공격을 좀 도와달라 그런 메시지가 와요. 이게 왔다 갔다 한 것이 비둘기입니다. 그만큼 비둘기는 그때 전령으로 사용했고 성경에서 이 비둘기가 처음 나오는 것이 노아 방주 때에 이제 그가 창을 열고 하늘 이제 모든 이 땅에 그 물이 다 빠졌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처음에 이, 어, 까마귀를 보냅니다. 근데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까마귀가 이제 다니면서 아 여기는 물이 거의 빠진 것을 거의 알, 알도록 이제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까마귀가 안 돌아오니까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은 비둘기를 보냅니다. 이 정결한 비둘기. 이게 이제 깨끗하고 정결하니까 일곱 쌍씩 들어갔거든요. 바-, 방주 안에. 그래서 이제 비둘기가 갔다 오더니 접촉할 곳, 이렇게 비둘기가 물에 있는 거기에 접촉할 곳을 찾지를 못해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노아가 아, 아직도 물이 덜 빠졌구나 그걸 알게 됐습니다. 일주일 후입니다. 일주일 후에 비둘기를 다시 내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비둘기가 저녁에 오는데 올리브 트리, 그러니까 이 감람나무 잎사귀를 하나 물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요게 이제 비둘기의 평화의 상징이에요. 샬롬. 아, 이것이 다 이제는 아, 이게 물고기가 이제 빠지고 벌써 어린 에, 올리브 트리가 이렇게 싹이 난 거를 그 비둘기가 그걸 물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물이 다 빠졌다는 사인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일주일에 다시 비둘기 내보내는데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비둘기가 그런 정결하고 순결하고 정확하고 순종 이런 사인으로 나오는데 지금 성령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내려오냐면은 비둘기처럼 내려오는 것을 이제 그가 테세아마이 그게 이제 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본다는 것이 영안이 열려서 보게 되는데 그가 이제 요 지금 삼십이 절까지 오늘밖에 못합니다만은 삼십삼 절에 뭐라고 나오는가니 누구든지 비둘기처럼 이렇게 성령님께서 내려온 그, 그, 그분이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다. 그분이 바로 로고스다. 그분이 바로 태초부터 있었던 바로 그분이다라는 것을 사인을 그를 영적으로 저는 자기는 사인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이 딱 등장하시는데 보라, 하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하는 그 순간에 그가 세례 요한이 이거를 보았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비둘기 같이 내려오는 것을 보고 나서 아이 저분이 바로 우리가 에, 그 기다리던 메시아구나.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가 소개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으로 지금 여기서 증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 어디서 내려오냐면 ἐκ οὐρανοῦ, 하늘로부터라는 말이에요. 이 ἐξ라는 말은 from이란 뜻이죠. 그리고 이 οὐρανό, οὐρανόν 이것은 하늘입니다. 헤븐. 하늘로부터 비둘기처럼 이렇게 성령님께서 내려오시는 것을 딱 보인 겁니다. 예수님에게. 그러니까 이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를 하고 예수님이 이제 자기가 이 간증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렇게 비둘기처럼 내려오셔가지고는 ἐμεῖνεν, 머물더라 이 말이에요. 아니면 dwell, 이게 내 remain 이란 말도 번역을 할 수 있고 또 dwell 이란 말, 그게 이제 에, 그 거주하더라. 누가? ἐπ' αὐτόν, 그에게. 성령님께서 비둘기 하늘로부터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그에게 머물더라 이거예요. 그 예수님에게 머무는 것을 지금 세례요한이 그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분이 주인공이구나. 이분이 자기 이종 사촌 동생이 아니라 이분이 바로 영원 무궁부터 계신 하나님의 그 형체가 바로 있는 것이구나 하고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우리가 계속 읽게 되겠는데 거기서 요 문제를 얘기해요. 나는 이렇게 물로 세례를 여러분에게 주고 있지만 그분은 성령, 프뉴마, 이 성령으로 그분은 세례를 주시는 분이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렇게 두 절의 말씀인데 제가 천천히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καὶ οὐκ εἶδεν αὐτόν, 내가 그분을 알지 못했지만 ἀλλά, 그러나 ἵνα φανερωθῇ τῷ Ἰσραήλ, 그분이 스스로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계시하셨느니라, 나타나셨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는 뭘 통해서? διὰ τούτου ἦλθεν, 그분이 여기에 오심으로, 세상에 오심으로 이렇게 그분이 이렇게 이스라엘에 나타나셨는데, ἐγώ, 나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ὕδατι, 물로 세례를 주고 있습니다. 침례를 주고 있습니다. βαπτίζω. 그런데 그분은 καὶ ἐμαρτύρησεν ὁ Ἰωάννης, 이게 지금 아, 침례를 주고 있는 요한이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이렇게 증거를 하기를 λέγων, 그분이 말입니다. 요한의 말인데, ὅτι, 내가 이 말을 지금 전하고 싶은데 성령님께서 이렇게 그 내려오시는 거, 마침 하늘로부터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것을 내가 지금 보고 있다는 것이죠. τὲ θέαμαι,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그분은 이렇게 하늘에서 비둘기같이 내려오셔가지고 ἐμεῖν 아웃 ἐπὶ αὐτόν, 그분 위에 머무는 것을 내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분이 앞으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라는 것, 메시아라는 것을 여기서 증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 토요 예배 마친 후에 우리 또 요한복음 일 장 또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계속 읽고 있습니다.
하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이제 오신, 우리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으로 오셨는 것을 우리 지금 침례 요한이 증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그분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침례를 주었지만 예수님은 이 성신님으로 침례를 주는 분으로 등장하시고 그분이 이 땅에 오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계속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할 때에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토다라바. 네, 고맙습니다.
도다라바.